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팔 일 금요일 달코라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어제 텍사스 노예 해방 기념일인 유월 십구 일을 연방 전체 차원에서의 공휴일로 지정하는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조 바이든 정부가 코로나십구 경구용 치료제 개발에 삼십이억 달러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텍사스 레인저스 양현종 투수가 마이너리그로 강등된 지 하루 만인 어제 텍사스 레인저스의 사십 인 로스터에서 제외됐습니다. 최근 내렸던 잦은 비가 그친 후 북텍사스의 날씨가 덥고 습하게 변한 가운데 진드기와 벼룩 같은 해충들의 개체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어제 텍사스 노예 해방 기념일인 유월 십구 일 준틴스를 연방 전체 차원에서의 공휴일로 지정하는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이로써 지난 천구백팔십삼 년 마틴 루터 킹 기념일 제정 이후 삼십팔 년 만에 미국의 새로운 연방 공휴일이 탄생했습니다. 어제 서명식엔 바이든 대통령을 비롯해 미국 최초 흑인 여성 부통령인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도 참석했으며 준틴스데이를 연방 공휴일로 지정을 주창해온 텍사스 출신 아흔네 살 흑인 여성운동가 오팔 리도 참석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노예제가 야기한 도덕의 얼룩과 끔찍한 희생자 수를 우리가 기억하게 하는 날이라고 발언했습니다. 이어 서명식에 참석한 오팔 리를 향해서는 텍사스의 딸, 노예해방 기념일 연방 공휴일 제정운동의 할머니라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조 바이든 정부가 코로나십구 경구용 치료제 개발에 삼십이억 달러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미 국립알러지 전염병 연구소 소장은 어제 백악관에서 열린 브리핑에서 코로나십구 감염 초기에 가정에서 복용할 수 있는 경구용 치료제는 팬데믹과 싸우는데 강력한 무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코로나십구 경구용 치료제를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치료제인 타미플루에 비유했습니다. 이미 머크, 파이자 등 대형 제약사들은 코로나십구 경구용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데 맨 먼저 성공한 제약사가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텍사스 레인저스 양현종 투수가 마이너리그로 강등된 지 하루 만인 어제 텍사스 레인저스의 사십 인 로스터에서 제외됐습니다. 텍사스 레인저스는 엘에이 다저스 우완 투수 데니스 산타나를 데려오고 텍사스 산하 마이너리그 좌완 투수 켈빈 바우티스타를 내주는 트레이드를 단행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십 인 로스터에 산타나가 들어갈 자리를 만들기 위해 양현종을 방출 대기 조치했습니다. 이에 사십 인 로스터에서 제외된 양현종은 일주일 이내에 다른 팀에 트레이드되거나 방출 혹은 마이너리그로 완전히 내려가야 합니다. 다만 달라스 지역 매체들은 양현종이 선수에 대한 권리 양도 의사, waiver claim을 받을 가능성은 작다고 예측했습니다.
최근 내렸던 잦은 비가 그친 후 북텍사스의 날씨가 덥고 습하게 변한 가운데 진드기와 벼룩 같은 해충들의 개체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포트워스의 션 맥코클 수의사는 이같이 밝히며 온화한 겨울과 급격한 날씨 변화가 진드기 생존에 도움이 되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보통 진드기들은 키가 큰 풀숲과 산림구역에서 분포하고 있지만 올여름엔 트레일 같은 가벼운 동네 산책 시에도 볼 수 있을 것이라면서 진드기가 몸에 달라붙지 않도록 주의하고 외출 뒤엔 샤워를 하도록 당부했습니다. 또한 애완동물의 경우 겨드랑이와 뒷다리 사이, 귓바퀴 등 신체 사각지대를 잘 살펴볼 것을 조언했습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국민의힘 정당 지지도가 이천십육 년 국정농단 이후 처음으로 삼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 측이 십팔 일 윤 전 총장의 국민의힘 입당을 당연한 것으로 밝히며 날짜는 오는 이십칠 일이라 그 이후를 검토 중이라고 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빨리 코로나십구 백신을 폭넓게 접종한 영국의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상황이 악화됐던 사 개월 전 수준으로 되돌아갔습니다. 파이자, 모더나 백신에 이어 메신저 리보핵산 엠알엔에이 방식으로 개발돼 기대를 모았던 독일 제약사 큐어백의 코로나십구 백신이 임상시험 검증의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유월 십팔 일 금요일 달코라 뉴스 최현준이었습니다.